찬송 부르겠습니다. 백삼십오 장입니다. 찬송가 백삼십오 장 부르겠습니다. 어저께나 오늘이나 어느 때든지 영
변함없는
거룩한 말씀 믿고 순종하는 이의 생명 되시며 한량없이 아름다운 기쁜 말일세. 어저께나 오늘이나 영원 무궁히 한결같은 주 예수께 찬양합니다. 세상 지나고 변할지라도 영원하신 주 예수 찬양합니다. 북나이는 바다 위로 걸어오시고 갈릴리의 험한 풍파 잔잔케 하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우리 위하여 눈물 짓고 기도하신 고난의 주님, 어저께나 오늘이나 영원 무궁히 한결같은 주 예수께 찬양합니다. 세상 지나고 변할지라도 영원하신 주 예수 찬양합니다.
허물 많은 베드로를 용서하시고 의심 많은 도마에게 확신 주시고 사랑하는 그의 제자 가슴에 안고 부드러운 사랑으로 품어주셨네. 어저께나 오늘이나 영원 무궁히 한결같은 주 예수께 찬양합니다. 세상 지나고 변할지라도 영원하신 주 예수 찬양합니다. 엠마오로 행하시던 주님 오늘도 한결같이 우리 곁에 함께 계시고 우리 둘을 영접하러 다시 오실 때 변함없는 영광의 주 친히 배우리. 어저께나 오늘이나 영원 무궁히 한결같은 주 예수께 찬양합니다. 세상 지나고 변할지라도 영원하신 주 예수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비로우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주 앞으로 불러주시고 엎드려 경배하며 구원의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의 성령께서 권능으로 임하여 저와 성도들을 다스려 주시고 그리고 영성으로 예배에 참여하는 성도들에게도 복을 주시고 온 성도들이 하나님을 새롭게 뵙는 거룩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억압받는 땅 중국과 죽음의 전쟁터와 재난의 현장과 온 세상에서 복음 전하는 신실한 선교사님들, 주의 종들과 성도들을 기억하시고 그 가정과 가족들을 보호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사명을 마칠 때까지 생명을 바쳐 순종하여 충성하게 하시고 사역하는 현장마다, 현장들마다 영혼을 추수하는 고귀한 역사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오늘 아침도 저희들이 말씀을 나누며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입니다. 성령님, 권능으로 임하여 저희들을 다스리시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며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예, 하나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애가 오 장입니다. 예레미야 애가 오 장입니다. 일 절 말씀부터 제가 먼저 봅니다. 여호와여, 우리가 당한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받은 치욕을 살펴보옵소서. 우리의 기업이 외인들에게, 우리의 집들이 이방인들에게 돌아갔나이다. 우리는 아버지 없는 고아들이 오며 우리의 어머니는 과부들 같으니 우리가 은을 주고 물을 마시며 값을 주고 나무들을 가져오며 우리를 뒤쫓는 자들이 우리의 목을 눌러 싸우니 우리가 기진하여 쉴 수 없나이다.
우리가 애굽 사람과 앗수르 사람과 악수하고 양식을 얻어 배불리고자 하였나이다. 우리의 조상들은 문제 없어졌으며 우리는 그들의 죄악을 담당하였나이다. 종들이 우리를 지배하며 그들의 손에서 건져낼 자가 없나이다. 광야에는 칼이 있으므로 죽기를 무릅쓰고 양식을 얻었사오니 굶주림의 열기로 말미암아 우리의 피부가 아궁이처럼 검음이니이다.
도적들이 시온에서 부녀들을 서급에서 처녀들을 도려내나이다. 지도자들은 그들의 손에 매달리고 자녀들이 아이들도 존경을 받지 못하나이다. 청년들이 맷돌을 치며 아이들이 나무를 치다 엎드러지오며 노인들은 다시 상언에 앉지 못하며 청년들은 다시 노래하지 못하나이다. 우리의 마음에는 기쁨이 그쳤고 우리의 춤을 변하여 슬픔이 되었사오니.
그들 머리에는 면류관이 떨어졌사오니 오라 우리의 범죄 때문이니이다. 이러므로 우리의 마음이 피곤하고 이러므로 우리 눈들이 어두우며 시온산이 황폐하여 여우가 그 안에서 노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오며 주의 보좌는 대대에 이르나이다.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잊으시오며 우리를 이같이 오래 버리시나이까. 여호와여, 우리를 주께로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께로 돌아가겠사오니 우리의 날들을 다시 새롭게 하사 옛적 같게 하옵소서.
이십이 절 같이 봅니다. 주께서 우리를 아주 버리셨사오며 우리에게 진노하심이 참으로 크시니이다.
주께서 우리를 아주 버리셨사오며 우리에게 크시니이다.
아멘. 예레미야 애가 오 장은 하나님의 긍휼을 다시 베풀어 주시기를 위하는 예레미야의 기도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처해 있는 그 처참한 상황을 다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이 다 아시죠? 아시지만 다시 아뢰는 겁니다. 하나님의 긍휼을 구해야 하니까요. 그래서 이스라엘에 대한, 유대인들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를 그치고 회복의 은총, 긍휼의 은총을 베풀어 주실 것을 간구합니다. 하나님께 버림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아와 같고 이방의 압제를 받고 긍휼 없는 진노 아래서 짓밟히고 있다고 말합니다. 예레미야는 이런 절박한 환경에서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음을 깨닫고 그 앞에 외치고 부르짖고 간구하는 겁니다. 일 절에서 육 절까지는 이스라엘이 겪고 있는 치욕에 관해서 말합니다. 여호와여, 우리의 치욕을 감찰하옵소서. 우리의 치욕을 살펴보옵소서. 예. 뭐 전쟁이 다섯 번에 걸쳐갖고 일어나잖아요. 요시야 왕 때 한번 일어나고, 그리고 여호야김 때 또 한번 일어나죠. 그리고 그 이후로 세 번에 걸쳐갖고 바빌론의 침략이 일어납니다. 뭐 이런 상황이니까요. 뭐 전쟁을 다섯 번이나 겪고 났는데 그 짧은 시간 안에요. 뭐 나라에 남아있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 국력이라는 것도 형편없는 것이고, 국가를 방비할 수 있는 군사력이라고 하는 것도 형편없는 것입니다. 예, 땅과 집과 재산이 다 탈취당했고, 예, 지나가는 사람마다 조롱하고 비웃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견딜 수 없는 고통을 안팎으로 겪고 있는 겁니다.
너희들이 하나님을 그렇게 섬긴다면서, 하늘의 하나님, 땅의 하나님이시라면서 너희가 어떻게 그 모양이 되었느냐. 그 주변에 악한 영들, 마귀를 숭배하는, 우상을 숭배하는 그런 국가들이 그렇게 비웃고 조롱하고 뭐 그런 견딜 수 없는 거죠. 지금까지 자기를, 자기의 구원이라고 여겨왔던 하나님, 자기가 하나, 자기네들은 유일하게 하나님의 선민이라고 생각했던 그런 견, 그런 믿음, 이런 것들이 한순간에 다 그냥 무너져 버렸죠. 그리고 또 뭐라고 말합니까? 삼 절 사 절을 보니까 아비 없는 고아와 같습니다. 이 전쟁의 결과입니다. 우리는 고아고 우리의 어머니는 과부고, 불도 나무도 물도 돈을 줘야만 사, 사, 사올 수가 있고, 뭐 나무를 해올 수 있을 만큼 풍부한 것도 남아있지 않다는 이야기죠. 또 해올 수 있는 사람도 없고요. 다 잡혀갔죠. 다 죽었죠. 전쟁터에. 곤비하여 쉴, 쉴 수도 없습니다. 목이 눌렸다 그랬습니다. 전쟁이 졌다는 이야기죠. 전쟁이 지고 나면 왕을 땅 위에 엎어놓고 뒷목을 밟습니다. 그리고 목뼈를 분질러서 발로 분질러 갖고 죽이기도 하고요. 또 망치로 머리를 치기도 합니다. 근데 우리가 다 땅에 엎드려졌습니다. 전쟁이 졌고 우리는 이제 항복했고 남아있는 것은 죽음 같은 것밖에 없다는 이야기죠. 그 살았지만 살았다고 말할 수 없는 죽음 같은 삶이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피곤하여 쉴 수가 없고 모기를 목에, 뭐, 멍에를 목에 얹었고요. 뭐 이런 상황인데, 예, 우리가 숨을 쉬며 입에 밥을 떠놓고 밤에 잠을 잔들 그게 우리가 살아있는 겁니까? 지금 그렇게 하나님 앞에 하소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참상은 말로 다 할 수 없습니다. 칠 절 이하에서 또 구절절 이야기하고 있죠. 원수의 손에서 건져낼 자가 없습니다. 칠 절과 팔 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조상들은 범죄하여 없어졌고 우리는 그들의 죄악을 담당하였고 종들이 우리를 지배하고 그들의 손에서 건져낼 자가 없습니다. 좀 칠 절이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조상들은 범죄하고 없어졌고 우리는 그 죄악을 담당하였고, 조상들의 죄 때문에 나라가 망하고 나니까 그 후손들까지 그 영향을 입는 거죠. 뭐 이렇게 망하고 나면 나라 없어지는 건 뭐 잠깐 아닙니까? 그리고 이스라엘은 나라가 남았죠. 포로 잡혀간 사람들이 바벨론에 이스라엘 타운을 형성하고 남아있고, 고국에 잡혀가지 않은 사람들은 그루터기처럼 나라의 명목을 이어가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그게 뭐 나라라고 해봐야 나라도 아니죠. 나라로 그 국가가 되기 위해서는 그 기초 인프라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전혀 없잖아요. 사람만 모여 있을 뿐입니다.
극심한 굶주림이고 못 먹어서 얼굴이 검어졌다고 말합니다. 옛날에 그 여러분도 집에 가셔갖고 이제 앨범 한번 보십시오. 전부 다 얼굴이 시커멓습니다. 못 먹어서 그래요. 못 먹고 못 자라니까. 그래 이제는 뭐 다 잘 먹으니까 얼굴이 부해졌죠. 지금 이십 대, 삼십 대는요. 어, 저는 서양 사람들이 보고 깜짝 놀랍니다. 왜 그런가 하면 어떻게 너희들은 백인보다 더 희냐, 피부가. 어, 실제로 사진을 같이 찍어놔 더 희어요. 백인들보다 피부가 더 힙니다. 그 백인들은 나이를 좀 먹고 나면은 피부에 뭐 주근깨나 이게 많이 생기거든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주근깨도 안 생겼더라고요, 보니까. 그 서양 사람들은 이제 여자들도 그렇고 여자들이 주로 그런데 한 열여섯 살, 열일곱 살 되고 나면요, 다 커버립니다. 아줌마처럼 돼버려요. 열여덟 살이 넘어가면 그렇게 변합니다. 근데 우리는 뭐 그때 되면 아이들이 한창 피잖아요. 그 이상한 거죠. 그래서 그 우리나라 아이돌 가수들이 처음 그 출연하고 막 세계적인 각광을 받, 각광을 받을 때 한국은 애들이 저 노래하는 애들이 처음부터 저렇게 어리냐, 어린 애들을 데려다 놓고 노래하게 하냐. 근데 우리 애들이 아니죠. 그렇게 어려 보이는 거, 잘 먹으니까 얼굴이 부해지는 겁니다. 나이를, 나이를 덜 먹은 것처럼 보이는 거고요. 국력이 신장되고 돈을 버니까 말이죠. 전부 다 그런 것들이 여러 가지 방향에서 영향이 나타나는 거죠. 근데 못 먹으니까 삐쩍 마르고 시커멓게 되어지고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구구절절히 이렇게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또 십일 절 말씀 보니까 충격적이죠. 도시에서 백주의 여성들이 욕을 당해요. 이제 뭐 패전국이니까 이런 사람들을 막혀도 된다는 이야기죠. 뭐 이런 더러운 폭행들이 말이죠. 외국인에 의해서 저질러지겠죠. 그러나 본국인에 의해서 저질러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전쟁의 참상입니다. 전쟁이 일어나고 나면요, 가장 큰 피해를 입는 사람들이 여성들이에요. 뭐 전쟁에 진 국가니까 막해도 된다고 막대해도 된다고 하는 그런 처참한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 거죠. 십삼 절에 보니까 종교 지도자들과 국가 지도자들도 멸시를 당합니다. 청년들이 맷돌을 치고 아이들은 나무를 치다가 엎어지고 말이죠. 또 십이 절에 보니까요, 지도자들은 그들의 손에 매달리고 장로들도 그 존경을 받지 못하고 말입니다. 뭐 제대로 된 삶을 사는 사람이 국가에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게 외치는 겁니다. 어린아이들도 먹기 위해서는 노동을 해야 되고요. 전 세계적으로요, 국민학교 들어가기 전에 초등학교 들어가기 직전의 아이들이요, 그 생계전선에 내몰리는 거죠. 돈벌이에 내몰리는 거죠. 그런 아이들이 수억에 달합니다.
끔찍한 세상을 살고 있어요, 우리가 지금. 말로 다 할 수 없는 그런 비참한 일들이 세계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뭐 원로들도 재판관이, 재판권이 없어졌어요. 장로들도 그 얼굴을 존경해 주지 않는다 그러니까 장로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그냥 장로들이 아니고 나이 많은 어른들 그 이 광장에 앉아가지고 재판을 주재하는 사람들을 말하거든요. 그 그들의 재판을 받지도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들을 찾아와가지고 법적인 시비를 가리는 사람도 없다는 이야기예요. 무시하는 거죠. 제멋대로 산다는 이야기입니다. 힘 있는 자가 왕이 되는 세상이죠. 아무도 법적인 그 통치를 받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법적인 통치를 비판하는 사람들을 무시하니까요. 이재명이 보십시오. 법정에 나오라고 칠월 달에 통보를 했는데 두 달 동안이나 안 나가고 있습니다. 법을 이렇게 무시하고 있습니다. 그 왜 안 잡아가는지 모르겠어요. 만약에 우리가 그런 통보를 받고 안 나가면요, 바로 잡아, 잡아가 버립니다. 구인을 해가요. 그것도 뭐 경찰이 합니까? 검사, 검사들이 와가지고 구인을 해버리죠. 처음부터 이재명 같은 인간들이 꽉 찼던 겁니다. 그 체계가 있을 수가 없죠. 하나님의 영광 받으실 자리가 존재하지 않는 겁니다. 그러나 십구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어떻습니까? 회복과 구원을 갈망합니다. 특심한, 아주 특별한 주의 진노를 이제 멈추어 주십시오. 저희들을 욕을 당하게 버려두지 마십시오. 아주 애절하게 외치고 있습니다. 저희들을 새롭게 하셔서 옛적같이 되게 해주십시오. 영원 무궁토록 주님 우리의 왕이십니다. 우리가 누구가, 누구를 우리의 왕으로 섬기겠습니까? 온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향하여 돌이키겠고 우리의 소망은 아버지밖에 없사오니 저희를 구원해 주옵소서. 이런 심정으로 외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주께로 돌아가겠사오니 우리의 날들을 다시 새롭게 하여 옛적 같게 해주십시오. 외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소망은 예수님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발에 향유를 부었던 여인을 기억해 주십시오. 죄인 여인, 여자였죠. 열두 해 동안 혈루증 앓던 여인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옷감만 만져도 내가 구원을 얻을 것이다. 그 믿음대로 된 줄로 믿습니다. 인간의 본성은, 본인상은, 인생의 본성은 제대로 된 것이 없습니다. 뭐 죄를 지고 타락했는데 아담의 타락한 성품을 그대로 물려받았는데 뭐가 있겠습니까? 시지신 탱자 같은 거죠. 그리고 인간이 스스로를 보더라도 악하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 악성을 좀 제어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잖아요. 뭐 윤리를 훈련하기도 하고 도덕성을 훈련하기도 하고 공부를 하기도 하고 말입니다. 많은 노력을 쓰고 애를 합니다. 애를 씁니다. 그러나 그 노력은 가상하죠. 막 술을 끊기도 하고 말조심을 하기도 하고 말입니다. 막 인간관계를 새롭게 하기도 하고 또 뉘우치기도 하고 말입니다. 반성문도 씁니다. 이런 노력은 뭡니까? 탱자를 따내고 귤을 붙여놓은 거하고 똑같은 겁니다. 귤나무가 아니면 귤이 안 열립니다. 탱자나무에서 탱자만 열리는 거죠. 탱자, 귤, 탱자나무에 귤을 붙인다고 해서 탱자의 가시가 없어집니까?
그러나 예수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되고 나면은 본성적인 원천적 변화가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 부르실 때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예레미야는 지금요. 매를 맞아가지고 다섯 번이나 전쟁을 통과하면서 말입니다. 온갖 멸시와 천대를 다 당하고 나라가 있는 대로 부서지고 말입니다. 하나님의 성전까지 전부 초토화되어졌지만 부르실 때가 하나님밖에 없어요. 그렇다고 해서 바알 앞에 무릎을 꿇을 겁니까? 욥도 보십시오. 매를 맞아가지고 망신창이가 되잖아요. 시험도 시험도 그런 시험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그는 죽자 사자 하나님께 매달립니다. 부르실 때가 하나님밖에 없는 거죠. 예레미야 십삼 장 이십삼 절에서 만약에 인간의 노력으로 인간의 본성이 바꾸어진다면 구스인의 피부를 표범은 피부의 색깔을 바꿀 수 있다. 인간의 죄를 버릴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나면 죄성을 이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길은 예수님뿐입니다. 그래서 나만이 길이다, 나만이 진리다, 나만이 생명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는 사람, 예수님을 의지하는 사람, 예수님께 삶을 의탁하는 사람은요, 구원받고 복을 받으며 밝은 미래를 소망 중에 기다려도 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왕이시며 우리 주인이시기 때문에. 오늘도 새벽기도 나오신 분들 정말 잘하셨습니다. 마음껏 부르짖고 힘을 다하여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히 받고 문제를 해결하는 귀한 새벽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도 저희들을 주 앞으로 인도해 주셨사오니 기도의 새 능력을 주시옵소서. 저와 성도들에게 기도의 말씀을 주시고 기도의 불을 주시옵소서. 온 힘을 다하여 부르짖고 간구하고 기도하고 응답받게 하시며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을 덧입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우리의 오만과 교만이 꺾어지게 하시고 우리의 정욕과 욕심이 무너지게 하여 주옵시기를 원합니다. 성령 충만함으로 새로워지게 하시고 우리의 인격이 온전해지게 하시며 하나님의 거룩한 권능을 덧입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밤에도 심야 기도회를 모입니다. 성도들을 교회로 모아주시고 엎드려 부르짖고 예배하고 사시는 하나님을 뵙고 만나고 기적을 덧입는 귀한 금요일 심야 기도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새벽도 기도하러 왔사오니 저와 성도들 가슴마다 기도의 능력 권능을 주시고 부르짖고 응답받고 부르짖고 문제를 해결하고 부르짖고 사시는 하나님을 뵙고 하나님의 거룩한 능력을 새롭게 덧입는 귀한 새벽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친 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합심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의 거룩한 손 붙들고 오늘도 주 앞에 와서 엎드렸습니다. 사실을 하나님 앞에 머리 숙여 사랑하는 성도들을 우리 아버지 만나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늘